일단 뭔가 오랜만에 한국에서 다이브랑 이렇게 소통하고 가까이 만났던 자리였던 것 같은데요. 이상하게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했는데 유독 오늘이 너무 오랜만이라 반갑고 다이브들이 더 이렇게 아, 우리들이 진짜 같은 공간에 있구나 이렇게 살에 와닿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팬 콘서트지만 정말 setlist 회의부터 되게 열심히 준비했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조합의 유닛도 있었고 새로 공개하는 무대도 있었는데 다이브들 오늘 하루 이 쿠션처럼, 아이고 잠시만요. 밤되었어. 이 쿠션처럼 럭키 비키한 하루가 되셨길 바랄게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나? 응. 저는 말이죠. 굿즈 먼저 소개.
소개해주세요.
이것은 바로 요즘 제 최애인 호이제비 굿즈인데요.
보이지?
닮았어, 언니.
닮았어? 약간 맹하게 생긴 게 포인트입니다.
맞아.
<laughs>
닮았어.
엄청 부들부들한 귀여운 파우치 다이브가 원하는 거 이렇게 쏙쏙 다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에 우리의 추억을 담고 가자.
귀여워요. 우리의 추억을 담고 돌아가.
저
<laughs> 저는 오늘 사실 제일 뭔가 신경을 많이 썼던 게 아까 그 TKO 무대였어요. 준비 과정부터 이렇게 엄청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오늘만 기다리면서 다이브가 이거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하면서 엄청 기대를 했답니다. 어때요? 다이브 좋았어요? 만족스럽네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팬콘이 되었던 것 같고 다이브를 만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할까요?
네.
네, 레이는요, 빠밤. 이 딸기 가방 with 나오리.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딸기 가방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딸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언제나 딸기를 들고 이 세계를 돌아다닐 수 있는 딸기 가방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이브 샀어요? <laughs> 진짜 <laughs> 그치?
막내. 나도 갖고 싶어. 네.
너무 귀여우니까 다들 이거 하고 행복한 매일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오랜만에 팬콘에서 다이브를 만나게 되었는데 오늘 비가 왔잖아요, 많이. 그래서 아침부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이브 입장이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여기까지 그만큼 저희를 너무 보고 싶은 마음으로 와준 다이브에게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다이브 너무 고마워. 네, 우리는 비에도 지지 않는다. <laughs> 네, 오늘 IVE SCOUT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내일 남은 하루도 정말 정말 열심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고마워요.
저요!
그래요.
저 러그까지 잡아주시면 안 돼요? 안 나와요?
러그?
나 지금 러그 밟고 있는데.
아, 러그 밟고 있어.
너무 어려운데 언니?
아, 러그.
얼굴.
러그라는 줄 알고.
여기 바닥 땅바닥에 있어요.
어려워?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돼.
그러면 너 리즈 너 말하고 있어봐. 내가 생각해볼게.
알겠어.
<laughs> 잡았다.
네, 접니다. 잡았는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진짜 고마워요.
강아지, 아프겠다. 아, 아야. 아야.
자, 저는 뭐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올라와 있는 것만으로도 상품성 보증이니까요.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
<laughs> 아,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어.
근데 좀 마음이 미안해. 애기를 밟고 있는 것 같잖아.
그러면서 잘 밟고 있어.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도 오늘 오랜만에 공연이라서 너무너무 설렜거든요. 새로운 무대들도 있고, 아, 이거 보여주면 좋아하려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었는데 오늘 정말 레이가 말했듯이 비가 오는 상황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도 저희 보겠다고 오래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에 부응하는 무대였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 고마워요.
갑니다. 리즈. 저는요, 일단 요거트볼이에요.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요거트볼.
귀여워!
우와, 근데 이게 이제 밥그릇 용도도 사용할 수 있고요. 반려동물, 네, 밥그릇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숟가락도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요. 이것도 이렇게 안녕냥냥냥냥냥 이렇게 먹으면 <laughs> 네.
홈쇼핑 같아요.
어?
가지고 싶어요. 저 요거트 담아 먹고 싶어요.
그쵸?
네.
이게 은근 좋다니까요.
선물해주세요, 리즈 씨.
네네, 선물 우리 멤버들에게는 하나씩 돌리겠습니다.
아싸.
네네네. 그리고 저희 소감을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콘서트가 끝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팬 콘서트로 다시 이곳에 돌아오니까 사실 색다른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다이브가 또 팬 콘서트에서의 새로운 무대를 또 기대했으니까 그거에 부응할 만한 곡들을 준비하느라 좀 애썼긴 했지만 그래도 다이브가 많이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한 마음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체조 경기장에서 저희 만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다이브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쭉쭉 큰 무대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큽니다. 오늘 와준 다이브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함께해요. I love you!
I love you. 자, 고양이.
안녕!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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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laughs> 저는 제 굿즈는요, 제가 만든 굿즈는 이 후드 집업인데요.
진짜?
제가 후드 집업 좋아하잖아요.
어머!
우와.
그래서 우리 중에 Love Dive 곡을 여기 뒤에다 넣었고요.
잘했어요.
그리고 오늘 다이브랑 함께 진짜 오랜만에 한국에서도 팬콘서트를 했는데 너무 즐거웠고 어제 왠지 모르게 좀 긴장도 되고 설레는 마음이 진짜 커서 뭔가 잠을 못 잘 것 같았거든요. 근데 오늘 위해서 잘 자고 오긴 했어요. 여러분들이랑 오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그리고 이 후드티도 진짜 제가 촉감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한 거니까 한번 입어보세요.
네.
<laughs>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이브 사랑해요.
좋습니다.